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삼 장부터 오 절입니다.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 터이므로 내 칼을 집에서 빼어 무릇 혈기 있는 자를 남에게 복까지 치리니 무릇 혈기 있는 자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집에서 빼내어 낸 줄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한다면 결코 우리를 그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저버리지 않으시죠. 그러나 우리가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을 때 바로 칼의 노래가 어디에선가 우리에게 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늘의 복과 그 땅의 복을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루살렘의 그 칼의 노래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노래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순전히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미련함에 대하여 가슴을 뜯으시며 통곡하고 계신 것이죠. 우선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을 때 망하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칼의 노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치 칼이 춤추듯이 전혀 제재를 받지 아니하면서 무차별적으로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다 죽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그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캠퍼스에서, 사회 곳곳에서 그 총기로 통해 제재받지 못하는 그 사람을 주, 쏘아 죽이는 일들을 우리는 봅니다. 어느 누구도 이런 일이 일어나라고 전혀 예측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 그 일이 그 캠퍼스 안에 어떤 사회 곳곳에서 이전에도 있었고 그런 일이 있었다면 또 이번에도 그런 일이 일어나리라고 대비하고 사람들을 그 마음대로 죽이지 못하도록 행동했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예루살렘의 그 세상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다 갖다 놓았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 중에서 예루살렘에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막아버렸고 가장 중요한 그 눈물의 기도를 막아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것들로 그 예루살렘을 가득 채워갔던 것이죠.
그 결과 예루살렘에 칼바람이 불게 되는데 의인이나 악인이나 모두 다 칼에 맞아 죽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마르면 의인이나 악인이나 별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불을 붙이면 마른 나무는 빨리 타고 푸른 나무는 불이 잘 붙지 않지만 이 건기가 되어서 온 세상이 다 말라버리면 그때는 푸른 나무나 마른 나무나 차별 없이 온 산이 다 불에 타버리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말라버리면 신앙을 가진 사람의 마음속에 분노가 더 생기게 되고 더 짜증을 부리고 더 어려움을 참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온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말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에는 다른 모든 일을 다 중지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샘물을 파는 일이 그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칼바람이 불면 의인이나 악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모두 혈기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혈기 있는 자라고 하는 말은 살아있는 모든 자를 뜻합니다. 평화의 때에는 나만 죄를 지지 않으면 아무리 경찰서 앞을 가더라 하더라도 붙들려 가지 않습니다. 아니, 경찰서 안에 들어갔다 나와도 붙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터지고 폭탄이 떨어지는 곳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죽거나 다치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고하게 전쟁터에서 죽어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여성들이 과부가 되고 얼마나 어린 아이들이 고아가 되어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중요한 것은 평소에 영적인 축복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칼의 노래가 나오기 전에 영적인 축복을 잘 지켜야지 일단 칼의 노래가 나오고 후에는 엄청난 그 피해를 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에 예기치 못한 재난과 전쟁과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때로는 우리의 가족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그 비통함 가운데 그 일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실수나 또 무관심이 많은 사람을 죽음의 길로 몰아가는 것을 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우리가 정말 이 시대 가운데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성실을 다해서 정직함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다시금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그 복을 온전히 이루어가고 세워가시는 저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그 죄악된 길에서 벗어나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길 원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대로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하나님의 그 뜻을 위해서 헌신하는 귀한 믿음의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